성도님들, 제가 어릴 때는 세상에서 아버지가 제일 부러웠습니다. <laughs> 왜냐하니 아버지가 집에서 이제 절대 권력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어, 집안일 하나 안 해도 뭐라 하는 사람 없죠. 뭐 휴일 되면 어, 이렇게 어, 주무셔도 낮에 이렇게 턱 주무셔도 아무도 깨우는 사람 없죠. 어, 뭐 어떤 때는 회사분들과 밤늦게까지 이제 뭐 회식한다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오시죠. 그때는 그게 그런 아버지가 되게 어, 부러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그때 아버지의 나이가 되어서 보니까 어, 그때 봤던 거하고 지금 생각하는 거 완전히 다르죠. 얼마나 그 책임이 무거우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모든 식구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그 삶의 무게. 그러니까 그렇게 피곤해서 늘 그렇게 쉬는 날이면 주무실 수밖에 없었고, 하기 싫어하는 회식 억지로 할 수밖에 없었고 했던 그 무게를 아버지만이 알고 계셨던 거죠. 아버지만이 감당했던, 감당했어야 되는 무게였던 거죠. 어, 성도님들, 어, 권리를 가진다는 건 그만큼 책임도 따른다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편하게 놀, 놀기만 하고 잠만 자는 아버지가 있다면, 그래서 가족의 생계를 전혀 돌보지 않는다면, 책임은 하지 않고 그냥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권세만 누린다면 어찌 올바른 아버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많은 권리를 누린 지파가 있습니다. 바로 레위 지파였습니다. 이게 관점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레위, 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땅을 분배받을 때 열두 지파 외에 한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않죠. 누굽니까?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세면 어, 야곱의 열두 아들인데 이 요셉 지파는 둘로 나눠졌으니까, 손주들로 나눠졌으니까 실제 열세 개 지파죠. 즉 땅을 분배받은 게 열두 개 지파고 하나의 지파가 더 있는데 그게 바로 레위 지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야, 땅을 분배받지 않았으니까 자기 삶의 터전이 자기가 농사지어서 해야 될 어, 그런 자리가 없으니까 불행할 거다라고 하시지만, 원래 하나님의 계획대로라면 농사를 짓지 않아도, 뭐 목축을 하지 않아도 먹을 것 걱정하지 않는 지파가 바로 이 레위 지파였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에게 나머지 지파에게 속해 있던 땅들 중에 좋은 성읍들 마흔여덟 개의 성읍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열두 지파가 차지한 땅에 마흔여덟 개의 성읍을 차지하고 들어가 있는 거죠, 레위 지파가. 그래서 역대상 육 장, 오늘 뒷부분 육 장 후반부는 여러 지역의 목초지, 즉 이 마흔여덟 개의 성읍이 쭉 나오는데 바로 다 레위 지파의 성읍들이 나오는 겁니다.
어, 제비 뽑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마흔여덟 개를 딱 성을 주신 겁니다. 그렇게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성읍을 주시고 농사도 짓지 마, 목축도 하지 마, 그래도 너네 먹을 곡식과 먹을 고기가 끊어지지 않을 거야 하면서 특별한 책임을 더해 주십니다. 의무를 부여하시죠. 그게 뭐냐? 바로 이스라엘 나머지 열두 개의 지파들을 어떻게 하라? 신앙적으로 훈련시키라는 의무가 주어졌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공짜로 먹고 사는 만큼 신앙 훈련에 매진하라라는 의무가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예배를 책임져야 됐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재판을 책임져야 됐고요. 그리고 신앙교육을 책임져야 되는 이 하나님의 명령이 이들에게 주어진 겁니다. 하지만 성도님들, 레위지파가 가나안 땅에 딱 정착할 때부터 이 일을 성실하게 감당했을까요? 못했을까요? 감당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사시대 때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이름난 뭐 제사장 있습니까? 기억 안 나죠? 열두 명의 사사는 기억나도 막 이름난 제사장 별로 기억 안 나시죠? 이 사사시대 때 그 대단한 혼란이 누구 때문에 찾아왔느냐? 자기의 책무를 다하지 못한 레위지파. 또 왕정시대를 거치면서도 가끔씩 가끔씩 제사장들의 이름이 몇 명, 우리가 오늘 읽어본 사람 중에 몇 명 아는 사람 이름이 나오지만 참 그 몇 명을 제외한 괜찮은 제사장 찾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육 장에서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뭐 누구의 아버지는 누구고 뭐 라는 말이 계속 나오다가 남유다가 완전히 망할 때 그 당시의 제사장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 여호사닥도 가니라. 이 여호사닥이 바로 누구냐? 남유다가 멸망당할 때 대제사장 이름입니다. 남유다가 완전히 망할 때 제사장 이름 여호사닥을 여기에다 기록하시고, 그리고 남유다가 망할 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다라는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는 거죠. 그럼 성도님들, 왜 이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겠습니까? 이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라가 망할 때 우리가 열왕기를 통해서 보면 누가 제일 잘못했습니까? 왕, 리더, 이, 이 리더, 왕 같은 정치 지도자가 잘못했다라는 관점으로 열왕기를 보게 되지만 이 역대기에서는 누구의 잘못도 언급하고 있는 겁니까? 신앙교육 잘못한 제사장들 너네도 문제다 라는 걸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성도님들 아시겠습니까? 열왕기의 관점은 리더 중에서도 정치적인 리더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역대기에 딱 오니까 정치적인 리더뿐만 아니라 누구도 영적인 리더의 문제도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네도 잘못해서 너네가 끌려가는 거야. 이 이야기를 이 한 절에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이 말씀, 즉 하나님께서 의무에 대한 책임, 즉 권리에 대한 책임을 묻는 이 심판을 오늘 우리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무슨 직분을 주셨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기 때문에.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진짜 일방적인 선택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뭐 구원해달라고 막 소리친 사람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이 우리 이름 불러주신 겁니다. 일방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일방적으로 선택을 받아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우리는 가정에서는 자녀들에게 신앙을 교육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고, 이 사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야 될 의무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어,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서 내 말로 내 행동으로 신앙을 전승하고 가르쳐야 할 의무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사실 오늘 십오 절 한 절을 통해 우리에게 묻고 계신 거죠. 너희는 그 책임에서 과연 자유하다고 생각하느냐? 너 혼자만 구원받고 너 혼자만 신앙생활 잘하는 것, 그게 끝이라고 생각하느냐? 이 질문을 오늘 우리에게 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요, 저는 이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모든 입을 것과 먹을 것을 염려하지 않도록 우리를 돌봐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으니까 그렇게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돌봐주시는 이유에 포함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다? 우리의 영적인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의 의무를 다 해달라라는 하나님의 부탁이 들어있는 겁니다. 너만 먹고 너만 구원받고 너만 잘 살아라, 이런 구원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주님께서 주신 이 책임감을 잘 기억하셔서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일터나 혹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의무를 성실히 감당하시는 주님께 진짜 선택받은 백성들, 거룩한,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